<clears throat> 자, 저주의 불꽃은 라그나로크 갈림길에 있는 곳에 있는 것 같은데, 라그나로크 갈림길에 저주의 불꽃 스태프를 찾아 정화하라. 라그나로크 갈림길 다시 한번 확실하게 보고, 라그나로크 갈림길. 라그나로크 갈림길이면 여기 센 곳인데? 여기 중에 꼭 여기 있으려나? 어디 있으려나? 여기요? 셋이? 여기 왔을 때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긴 해. 여기 끝에 있었구나. 여기 이츠 나우 셋이 맨 끝에 찾았고요. 검은 발키리 저주의 불꽃, 정체불명의 저주의 불꽃이 지금 오른쪽 맨 끝에 여기 가는 길에 길목에 있습니다. 자, 나와. 쌍놈의 오래 걸렸다.
아직 남아있는 에인헤리아르가 있었다니 죽여주마!
아니, 왜 이렇게 약해졌어 얘네? 발키리들이 너프 당했나? 예전에 나오던 것들보다 좀 많이 약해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요렇게 해서 처치를 했고요. 증표 얻었고, 증표를 창착, 중급 호른 외에 이것저것 얻었고, 자, 옵션 열어주고, 물리 피해 방어 3%, 빙결 적중 2%.